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부자 청년 말씀 묵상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듣는 무리들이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라고 질문하죠. 그때 주께서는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신, 하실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제 어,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뭐 크리스찬이 아닌지 뭐 크리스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떻게 해서 뭐 한약방을 운영해가지고 돈을 많이 모았지만 그걸 갖고 평생 기부하며 살았던 어떤 분이 남긴 이야기였더라고요. 그 물질이라고 하는 거는 똥과 같아가지고 계속 모아두어 쌓아두면 구린내가 나고 흩어서 뿌리면 그것이 거름이 되어서 많은 열매를 거두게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요. 성경 이야기는 아닌데 누군가가 그런 이야기를 했다네요. 그러면 이런 일, 이야기를 듣고 뭐 우리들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뭐 저나 여러분들이나 구린내 날 만큼 어떤 재물을 쌓아두고 있는 사람들, 글쎄요, 제가 보기에는 우리 교회는 안 계신 것 같아요. 음? 집 하나 갖고 있고 뭐 월급 몇백만 원, 뭐 한 돈 천만 원 받으면서 살아가는 거, 그거 갖고 자녀들 키우고 해야 될 도리하고 뭐 얼마나 쌓을 수 있을까요? 응? 구린내 날 만큼 얼마나 쌓을 수 있겠냐고요. 뭐 적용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그는 큰 부자이다라고 말씀하시고 주께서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만큼 어렵다라고 할 때에 이 큰 부자에 우리 자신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아직 뭐 우리 교회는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말씀들은 우리와 무관한 건가? 그렇지가 않죠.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주께서 말씀하셨죠. 하나님과 재물, 이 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섬기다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거 그 종노릇하다라는 단어입니다. 누군가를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 이것은 우상숭배와 직결되어 있는 겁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거나 아니면 미워하고, 소중히 여기면서 붙들거나 아니면 경멸히 여기면서 버리고 하는 것이에요. 튀어나와 있는 단어들의 의미입니다. 우상숭배와 관련된 거예요. 우상과 관련된 거예요. 이 시대의 돈은 우상일 수 있습니다. 아주 강력한 우상이기도 합니다. 돈, 명예, 쾌락 같은 거, 그리고 자식, 이런 것이 우리에게 커다란 우상이 되어 왔었는데, 그 중에 압도적으로 어, 오늘날 우세한 우상은 틀림없이 돈일 거예요. 이것만 가지면 나머지 모든 것들도 가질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에요. <clears throat> 참 안타까운 것은, 그러면 돈이 많은 사람들만 구린내 나는 삶을 살고 돈이 많은 사람들만 돈이 우상이 되는 것인가? 아니죠. 아니죠. 요한일서에서도 정욕이라는 단어 나왔습니다. 에피스미아라는 단어였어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어, 나왔었죠. 뭔가 그 죄된 욕구를 말하는 거예요. 돈에도 작용하잖아요. 가진 사람들만 이런 그 돈이 주는 위험을 갖는 게 아니라 가지지 못한 사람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아직 돈을, 큰 돈을 가지지는 못하였지만 그 큰 돈을 가져야만 나는 살 수 있다. 그러면 살겠다. 나는 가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욕심으로 가득 차게 될 때에 거기에 구린내가 안 납니까? 거기에 그 정욕이 작용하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뭔가 하나님의 나라에 반대되는 어떤 욕구들 같은 것들이 끊임없이 생산되어 나가잖아요. 그래서 부자들만 돈이 우상이 되는 거 아닙니다. 가난한 자들에게도 돈이 우상이 된다니까요. 부자들은 가진 것 때문에 그것이 우상이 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가지고 싶어하는 욕구 때문에 끊임없이 그 종의 종로, 그 돈의 종노릇하며 살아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돈이라고 하는 것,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참 무섭게도 우상화되어서 그것을 가진 자들만 종으로 부리는 게 아니라 그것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도 종으로 부린다니까요. 그래서 오늘날 아주 강력한 그 힘을 행사하는 절대적인 우상이 되어가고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어? 거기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 길 무엇이겠어요? 오늘 제자들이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 앞에 주님이 하신 말씀이요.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아닙니까? 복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 우리들이 소중히 여겼고 이 세상 가장 가치 있게 여겼던 모든 것들보다 하나님이 더 가치 있으시고 더 소중하고 더 위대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물질들을 우상으로 그 떠받들지 않고 도리어 그것 가지고 그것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일에 쓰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 숭배하지 아니하는 큰 부자가 생겨나는 겁니다. 동시에 가진 것이 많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 주신 것 안에서 만족하고 없을 때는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공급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면서 시기 질투 가운데 살지 아니하고 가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더 가지겠다라고 하는 어떤 욕심의 종이 되어 돈을 우상으로 섬기며 살지 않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부자이든 가난한 자이든 돈을 우상으로 섬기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이 새로운 길이 이 자본주의 사회 시대에도 어, 펼쳐지는데, 또 그런 사람들이 생겨나는데 어떻게 생겨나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복음으로 말이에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어. 그래서 어, 오늘 한번 꼭 묵상하면 좋겠어요. 많이 가진 자들에게만 어? 돈이 우상이 되는 거 아니라니까요. 적게 가진 자에게도 우상이 되어가잖아요. 모든 사람에게요. 그러나 모두가 구원받아 하나님 앞에 새로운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라고 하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즉 누가 구원을 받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런즉 누가 돈이라고 하는 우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과 같은 이러한 자본주의 사회에서요? 라는 질문 앞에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예, 우리는 못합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아닙니까? 우리도 이런 사람들 되고 우리의 자녀들도 이런 사람들로 만들자고요. 내일 뵙겠습니다.